안녕하세요, 서연이에요. 오늘은 귀여운 곰돌이를 만들 건데요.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곰댕이라고요. 곰댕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천사점토가 요만큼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크게 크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만들러 가볼까요? 뿅! 자, 먼저 하얀 클레이가 아니라 천사점토를 살짝 요만큼을 만들어 줄 건데요. 거기다가 갈색을 섞어야겠죠? 근데 저는 곰돌이로 만들 건데요. 곰돌이로 만들 건데 갈색을 어떻게 섞어야 하는지는 알고 있는데 밝은 갈색으로 할 거라서 찐 갈색, 노랑, 그리고 주황이 필요해요. 이렇게. 그거를 한 번에 다 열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이렇게 찍어줍니다. 방향을 바꿔가면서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요. 그런 다음에 갈색만 찍고 주황색만 찍어주다 보면 어느새 갈색이랑 섞이게 됩니다. 그럼 이걸로 얼굴을 만들 건데 못생겼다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 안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귀엽다는 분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데, 어머, 색깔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더 밝아졌네요. 이러다 똥 색깔이 나오기는 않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짠! 이런 갈색깔이 되죠? 좀 하얀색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갈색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 주황색을 썼어요. 살구색이 되겠죠? 그럼 조금 어두운 갈색을 좀 더 넣고요. 세 줄만 그어주고요. 이건 한 줄 그어줄 겁니다. 검정색은 이렇게 살짝 한 줄 그어주면 어두운 갈색하고 반반이 섞이겠죠? 검정색이 들어가서 약간 어둡긴 하겠지만 그래도 밝은 게 더 많아서 다행이에요. 오, 약간 갈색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에? 자, 여러분 이렇게 갈색이 된 거 맞나요? 자, 검정색이 아직 있네요. 그럼 좀 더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오, 이렇게 살색이 됐군요. 자, 이제 얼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얼굴은 여기에 이차 이렇게 나눌 거예요. 아, 그냥 곰댕이 섞어. 오, 오. 얼굴은 요만큼으로 하고 몸을 오늘 작게 만들 거예요. 왜냐면 귀엽게 만들기 때문이죠. 이게 몸땡이에요. 한번 굴려볼게요. 아주 동그랗게 잘 굴리면 뭐가 더 작은지 알 것 같아요. 자, 이건 꼬리로 만들 거고요. 이건 몸통, 이건 얼굴이라서 얼굴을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약간 납작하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마시멜로우처럼 만들어주고 귀도 붙여줄 거예요. 귀는 크게 크게 붙여줍니다. 아니, 달아줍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잘 눌러주고, 자, 이때는 가위가 필요합니다. 가위가 필요해요. 어린이들 조심해요. 이 가위는 위험해요. 싹둑 손을 잘라버릴 수도 있어요. 자, 이거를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요. 오, 이 클레이는 필요 없겠네요. 이렇게 귀를 붙여주다 보면 아주 큰 귀가 돼요. 제 캐릭터에서 곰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아주 귀엽지 않나요, 귀가? 안 귀여워요? 안 귀엽다고요? 그럼 구독, 좋아요를 안 삐! 아닙니다. 아무것도. 연필이 왜 있지, 여기에? 아, 안 돼! 어머.
내려서 해, 내려서.
이렇게 해주면
내려서 하라고.
그러면은 완성이 돼요. 색연필. 자, 여기 귀 안을 채워볼 거예요. 귀 안은 약간의 갈색을 더 놓아줘야 돼요. 귀 안쪽이 작기 때문에 조금 적은 양의 클레이로 천사점토로 해주었어요. 찐초코 커피를 마시는 분들은 이런 색깔이 나오실 거예요. 전 커피를 안 마셔서 이 좀 연한 클레이를 해왔어요. 제가 만들어 왔는데요. 오, 잘 채워줘야 해요. 오, 이 곰댕이는 머리가 크고 몸통이 작기 때문에 이런 귀를 만들어줘야 해요. 한 귀는 살짝 접어줄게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눈을 만들 차례죠. 눈은 점을 두 개 콕콕 찍어주는 게 아니라 전에 만들었던 게 아직도 있네요. 자, 검정 클레이를 살짝 섞어줄 거예요. 눈동자가 크기 때문에. 오, 작아. 이렇게 많은 양의 클레이로 검정색을 섞어줍니다. 그냥 섞는 기계로 해줄 건데요. 오, 어머. 섞는 기계로 하면은 진짜 빨라요. 섞는 기계가 팔이에요. 팔이 아니라 이 기계라는 건데 잘못하면 이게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 회색이 되었군요. 자, 이제 조금 많은 양의 클레이를 천사점토 하고 클레이를 반반 섞어서 하겠습니다.
빨리 섞어.
오, 섞었다.
또 빨리 섞어.
섞었다. 자, 이제 섞어주면은 이렇게 해주고 폭. 곰댕이는 머리조 중 하나가 제일 커요. 그래서 제가 큰 눈땡이로 해줄 건데요. 제 캐릭터라서 제 마음대로 눈을 크게 크게 해줘 보았어요. 눈동자가 커지게 커지게 해주고, 곰댕이가 곰이 아니라 여우 같은 애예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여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 아니고요. 곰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귀가 왜 이렇게 세모났지 근데? 귀가 왜 이렇게 세모날까요? 맞춰보세요. 아, 여러분 여기서 퀴즈 하나 나갈게요. 문을 거꾸로 뒤집으면 곰문. 곰이 지나가는 문을 말해요. 제가 그냥 정답을 저만 알게 냈도록 한 건데요. 귀엽지 않나요? 자, 입은! 아, 입을 또 어떻게 만드냐. 고민하지 마세요. 오, 벌리고.
안돼! 잠깐만요.
하.
자, 핑크 색깔로 곰댕이의 연핑크색 혓바닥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은 아주 크게 뚫어줄 거라서 이 사인펜 뚜껑의 바닥으로 아 하고 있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입 안에를 만들어 볼게요. 입 안에는 크게 다 채울 만큼의 갈색 천사점토 하고, 아 맞다, 클레이 안 섞었다. 아, 두고 보자. 이 클레이도 섞어. 빨리 섞자, 빨리 섞자. 오, 클레이도 섞었습니다. 약간의 갈색이 되도록. 이제부터는 클레이를 안 섞을 거예요. 그래서 아 하고 있는 모습으로 그냥 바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고 있게. 아. 오, 너무 귀엽습니다. 자, 혓바닥까지 매달아주면 매달아 줘. 야. 야, 귀여워요. 자, 이제 이렇게 귀엽게 됐으면 몸통을 만들 거예요. 몸통 빨리 만들어줘야지. 이렇게 안고 있는 모습이라 약간 납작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쪽은 세우고요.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먼저 해놓고 이제 이렇게 다듬어 줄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생선도 매달아 줄 거예요. 으차. 몸까지 마무리해서 붙여주고 딱 세울 수 있게 노력한 뒤 이제 손을 만들어 줍시다. 손은 앞으로 쭉 뻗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clears throat> 곰이 아니야?
곰이야.
곰인데 왜 몸이 있어? 몸이 뒤로 <laughs> 있어?
그냥 제가 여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들리는 아빠 목소리.
곰에서 여우로 바뀌었나요?
네. 귀가 세모났잖아요. 제가 곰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이렇게
알았어요. <laughs>
배가 아야야 네. 왜 그러십니까, 산신령님. 오, 역시 2차 이렇게 붙여주고 마무리도 해줍시다. 이 갈색 클레이는 이제 사용을 안 할 거라서 꼬리를 매달아줍니다. 이렇게 세모나게 세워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하얀색 클레이를 덧붙여야 하는데요. 하얀색 클레이는 중심이 될 거기 때문에 아주 아주 조심히 해야 될 겁니다. 따다다다. 맛있다. 살인자. 광고 아님. 어머. 자, 이제 이렇게 길쭉해 해서 산신령님, 산신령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여우 소리 들리 보자. 밑에 부분이 원래 이렇게 하얗나. 네, 곰맹이는 원래 하얗, 이름 바뀜. 진짜 똥땡이로 달아주고 아 하고 있게 생선을 물어줍니다. 여우가 왜 생선을 먹을까? 그냥 해봤습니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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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만큼의 클레이로 하겠습니다. 파랑색하고 보라색을 어제 했었듯이, 진주구슬 트리 만들 때도 했었듯이 이렇게 막 섞어줄래요. 약간의 보라색인 클레이. 이번에는 완전히 다 섞을 거라서 그래서 하얀색이 아예 없게 만들어주도록 할 거예요. 파랑색하고 보라색 클레이에서 여긴 꼬리, 여긴 몸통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눈을 꼭 달아줍니다. 안 달면은 눈 없는 생선이 돼버려요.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오, 잠깐만. 어디 있디? 여기 있다. 아가미. 헉, 아가미가. 어쨌든 이렇게 완성해주고 이제 꼬리를 달아줄 시간입니다. 꼬리는 동글납작하게 해줘서 세모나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 이거 만드는데 1시간 걸린 것 같은 게 아니고요. 하트 모양 꼬리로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반을 잘라줍니다. 네? 아니네요.
보여줘야지.
생선을 이렇게 아, 냠냠 맛있다.
만든 거. 밑으로. 에이.
왜 그러십니까, 산신령님? 꼬리에다 붙여주고
다 됐어?
자, 이제 받침대까지 만들어줍니다.
뭘 받쳐, 받치게.
받침대가 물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또 생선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이 굴러다니던 통을 사용했습니다. 미거머진하네요. 여기 안에 물고기를 넣어줄 겁니다. 여기 안에 물고기를 넣어줄 건데
너무 길다, 서연아.
물이.
너무 길어.
그럼 그냥 물로 하겠습니다. 으차. 아주 연한 물.
삐 이렇게 한번 해주고 물결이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다 안 섞었어요. 이렇게 물 삐 다시 섞어주고 섞다 말다 섞다 말다. 자, 이제 이렇게 해주고 아니, 잘못 만들었어. 이렇게 올라가주고 풀. 자, 조약 돌멩이는 아주 회색으로 만들어 줄래요. 회색으로 조약돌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건 두 개로 만들 겁니다. 동글납작하게 갓 식은 물고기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이제 풀도 해줍시다. 풀은 연초로, 연두색으로 하면 이게 잘못하면 하얀색이랑 해가 민트색이 될 수 있어서 초록색으로 해서 연두색을 기꺼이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다 됐나요?
마지막까지 꽂아주면 완성입니다.
완성.
아, 잠깐만요.
너무 아까워. 내려놔, 내려놔. 응. 끝났어?
뜨뜻뜨뜨뜨뜨뜨뜨 끊어.
끝.
뜨뜻.